안녕하세요. 건강 유튜브 하면 행복 김하진 최고야. 저는 경험한 거를 제가 복싱 해갖고 한 2년 뒤에 죽기 살고 너는 세계 챔피언감이라고 진짜 국가대표 선수들하고 스파링 매일 하루에 스파링 3, 4명씩 하고 운동 진짜 복싱을 잘했어요. 근데 새벽에 아령 들고 크니까 하면서 뜯더니 찌끔해 허리 디스크도 내가 운동해서 치료를 나섰지. 시합 나가서 그냥 갈비뼈가 얘들 가리키다 갈비뼈가 부러진 상태 시합 나 그냥 때렸더니 등뼈가 뒤로 물러났어요. 그것도 모르고 침 맞고 하는 다니는데 안 나. 근데 싸우러 가서 한 방에 그냥 나섰지. 저는 실제 경험한 거를 얘기합니다. 나이 먹어서 체육관 가서 스파링하고 샌드백 옛날처럼 그냥 몸으로 막 뚫어쳤더니 어깨가 아프고 무릎이 아프고 도저히 계단을 못 올라갔어요. 그래서 집 앞에 건강원 애가 물웬 닭발이 최고라 써있더라고. 그거 닭집 갔더니 이 엄나무를 넣어서 구워 먹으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우슬뿌리를 이제 10,000원 주고 샀는데요. 물에 좀 담가놨다가 깨끗이 씻어가지고 우슬뿌리를 넣고, 이거 5,000원치예요. 10,000원치인데 반 거 반. 엄나무를 이게 4,000원인데 하나 넣으면 설사예요. 엄나무를 먹으면 뼈가 튼튼해져. 뼈가 단단해져. 나이가 먹으면 뼈가 잘 부러지잖아요. 이 엄나무를 넣으면 뼈가 튼튼해진다고 그래요. 제가 이것 먹고 효과 보고 나이 60 넘었어도 체육관 가면은 20대들이 저를 따라오지 못해요. 저는 한 40분 계속 뛰고 뛰어도 안 지쳐. 무릎도 안 아프고 어깨도 안 아프고. 이 닭발을 사실 때는 싱싱한 걸 사야지, 오래된 걸 사시면은 빨간 물이나 검은 물이 나와요. 닭발 3,000원짜리 3봉 사갖고 닭발 넣고, 연골에는 확실히 닭발이 최고더라고요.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안 먹으면은 무릎이 뻐근하고 아파요. 근데 이 닭발을 또 먹고 나면은 무릎이 든든해. 이 녹각을 넣으면은 사람이 제가 힘이 이제 센가, 이 녹각을 먹어서 센지를 몰라도 미들급 선수들도 제가 제끼면 한번 내가 끌어당겼다면 못 벗어나더라고. 이 녹각 넣으면 녹각은 사람의 힘을 세게 하고 이 뼈를 잘한다고 나와요. 이제 이 약방에 감초라고 감초 한 대개 넣고요.
대추도 약방에 다 들어가 있어서 혈관이 혈액순환도 좋고, 대추 독성도 없애주고, 대추를 한 주먹만 넣고 물을 처음에 5개를 넣어봐요. 그러면은 중량이 어느 정도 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이 물을 갖다가 저울이 있으신 분들은 저울에 넣고 키로를 재봐요. 딱 얹으면 지금 이게 5.5kg 나가거든요. 그러니까는 이만큼 이제 여기다 물을 두 그릇 더 넣어요. 이 물을 두 그릇은 이걸 한 5시간 고우는데 증발돼 버려요. 그러니까는 그러면 이제 5개가 남잖아요. 그러면 이 물이 이렇게 가득 찼잖아요. 가득 이렇게 가득 찼잖아요. 그러면 이 압력솥을 다 가져가지고 불이 처음에 이렇게 딱 키면은 한 5분 7분 있으면 이게 딸락딸락 소리 나요. 그러면은 불을 줄이세요. 불을 줄여, 최대한 이렇게 줄여. 그러면 이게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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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잖아요. 그러면 한 5시간 구우세요. 5시간. 제가 건강 올 때에 그 약초 같은 거 개소주나 염소나 뭐 내릴 때에 8시간을 구우거든요. 그래도 한약재 들어가니까. 근데 이거는 엄나무가 들어가기 때문에 엄나무에서 이렇게 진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5시간을 구우세요. 그러면은 이 불을 이제 어느 정도 약하게 켰냐 크게 켰냐면 5시간 정도 구우면 어떻게 좀 세게 쪄면 줄어볼 수 있어요. 그러면 한 3시간 정도 돼갖고 한번 들어봐요, 중량을. 그렇지만 저울 있으면 조금 이렇게 밖에 물에 저울 타니까 켜놓고 이 키로를 재봐요. 5.5kg 정도 되나. 그러면은 조금 더 6kg 정도 나갔다 그러면은 줄이면 돼요. 좀 더 끓이면 돼요. 이렇게 해서 5시간 고았다. 5시간은 이제 불 쬐어갖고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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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다 왔어요. 불을 꺼요. 꺼가지고 이 그릇에 이 대접에 5개 정도 나오면은 딱 맞아요. 5그릇. 그럼 그날 한 그릇 먹고 이렇게 해서 잘라. 이게 대접을 한 대접씩 담았잖아요. 그러면 5개를 쭉 담아. 그래갖고 이게 딱 묶어갖고 비닐을 한번 더 씌우세요. 이게 붙었다 이게 떨어지면서 밑에 찢어지면은 꺼내갖고 내놓을 때 이게 새니까 비닐을 한 번 더 넣어요. 여기 묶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플라스틱 있잖아요. 이만 통을 만들어 갖고 이거는 닭발 전에 닭발한 거, 이거는 우슬뿌리 넣고 곤 거, 새카마잖아요. 우슬뿌리 넣고 곤 거. 이게 쭉쭉 담아갖고 저는 이렇게 봉지봉지 담으면 잘 떨어져. 이렇게 밑에 줄 잘 떨어지고, 여기다 이걸 놓았으면은 비닐을 한번 깔아요. 비닐을 깔고 놓고, 아까 이거 만든 거 있잖아요. 만든 거를 이게 같이 안쪽으로 같이 만나게끔 이렇게, 그래야 이게 잘 떨어지니까요. 이게 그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하루는 일주일에 저 같은 경우는 월요일 날 닭발 먹고, 또 목요일 날 체육 안 나간 날 저기 돼지 껍데기다 우슬뿌리 넣어갖고 또 구워 먹는 거죠. 제가 이걸 먹으니까 이 무릎이 어깨가 아픈 데도 없고 든든해요. 여러분도 꼭 이렇게 구워 드세요. 그리고 이제 버릴 때는 닭발을 이렇게 다 식었잖아요. 그러면 닭발을 냄비에다 담아서 닭발을 다 담잖아요. 다 담아갖고 비닐 장갑 있죠. 비닐 장갑 끼고 막 주물러. 그냥 다 가루되거든요. 다 가루되면은 화장실 변기에다 버려버리면 돼. 깍깍 주물러. 거의 다 부슬부슬해요. 깍깍 주물러 화장실 그냥 음식물 쓰레기다 버리려면 벌레 생기니까 바로 음식물 쓰레기 오늘 버리면 모르는데 되게니까는 잘게 이렇게 주물러 갖고 변기다 버리고, 이제 우슬뿌리 같은 거, 엄나무 같은 거는 이런 가구에다 이렇게 엄나무나 이제 우슬뿌리 같은 거는 가구에다 놓고 화장실 이렇게 매달려 갖고 가구를 이렇게 이렇게 매는 거 있잖아요. 옷걸이 하는 거. 거기다 끈 달아갖고 이렇게 매달려놔. 그럼 물이 뚝뚝뚝 떨어지면서 일주일은 이쪽 다 말리고 또 일주일은 이쪽 다 이게 다 말렸다면 쓰레기 봉지다 버리면 돼요. 과일 껍질이나 뭐 생선뼈라든가 그런 거는 여기다 생선뼈나 고기뼈 같은 건 숯불에 한번 아니 가스불에 이렇게 구워요. 그건 수분이 없어지고 그래야 냄새도 안 나고 세균이 번식을 안 하니까. 그래갖고 여기다가 말려가지고 음식물 쓰레기 봉투 살 필요가 없어. 이렇게 닭발에다가 우슬 뿌리 먹지, 엄나무 먹지, 녹각 먹지. 이거 먹으면 그냥 20대 20대 힘이 그냥 팍팍 넘친다니까요. 정말이요. 그냥 전봇대 전봇대. 여러분들도 사시는 날까지 아주 건강하게 힘이 넘치게 아픈 데 없이 사시길 바라고, 구독 딱 한 번만 누르세요. 그 홍보도 한번 드셔보고, 아, 무릎 어깨가 든든하다 하진이 말 듣고 이렇게 먹었더니 주위 분들한테 홍보해 주세요. 좋은 거 가르쳐 드린 겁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더 좋은 거 할게요.